여름이 다리에 거미.
야!
거미, 여기 거미 묻었다.
야! 나 정답 먹을 거야. 너, 공 먹을 거야. 공 잘 먹었다.
거미 다리 먹었어요?
네.
거미 몇 마리?
세 마리.
세 마리?
네.
오, 똑똑한데.
음. 에,
맛있어요, 거미?
네. 짜잔.
무서워.
시장, 시장. 아니, 곰이라고 해. 나는 모지지야, 모두지.
고모가 다 뺏어 먹는다.
응, 여기 손잡을 거야. 응, 난 곰이다.
곰이 여기 붙는다.
<laughs>
<laughs>
예. 예. 베지집이. 음. 음. 음.